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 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아주 시원한 장대양봉 나와주면서 전고점인 지금 오십만 원을 시원하게 돌파 안착해주는 아주 좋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어, 두세 번의 눌림목이 있었지만 다 극복을 하고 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해주는 그림인데, 오늘 정말 중요한 호재 뉴스가 나왔거든요. 바로 오늘이죠. 십이월 이십삼일 아침 오전 일곱 시 삼십칠 분 아침 대바람부터 저희가 공부방에 올려드렸죠. 이십육 년은 본격적인 로봇의 시대 개막으로 지금 전세계 회사들, 현대차, 테슬라, 그 다음에 미국의 어, 스타트업들, 그 다음에 빅테크들까지 로봇을 지금 대량 양산하는데, 자, 로봇계의 티에스엠씨 탄생할까라는 뉴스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당연히 얘네가 만들고 싶어 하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얘네가 못 만들잖아요. 티에스엠씨처럼 결국은 파운드리, 즉 위탁 생산을 해야 되는데, 현대차와 더불어서 여기 지금 삼성그룹도 오늘 부각이 되면서, 그러면은 앞으로 어, 로봇의 대량 양산 시대에서 어, 애플이라든지 그 다음에 엔비디아라든지 뭐 구글이라든지 메타라든지 얘네가 지금 다 만든다고 발표를 순서대로 하고 있는데 누가 만들 거냐? 결국은 어, 현대차는 당연한 거고, 당연히 삼성, 가전제품 세계 일 위인 삼성이 도맡아서 할 게 아니냐라는 오늘 기대감으로 오늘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어떤 수혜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어 제가 피피티로 오늘 한 다섯 시간 정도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싹 눌러주시고, 그 전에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어 십이월 십일일 <clears throat> 천육백팔십팔 분 모셨는데, 이때 최근에 이제 루머가 이때 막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삼성전자에서 뭐라 그랬나요? 그 시중에서 자꾸 delay 되니까 이천이십 년 어, 빌리부터 얘네가 출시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웨어러블로봇부터 계속 delay 되니까 지금 <clears throat> 불안하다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자, 이때 어, 씨이오가 로봇 직속을 씨이오 직속으로 격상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최대주주 하면서 힘을 실어줬으니까 눌리면 어, 매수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신고가 나와서 참 감회가 새롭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삼성 전 계열사의 로봇 자동화 도입을 가속하는 것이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실적 상승에 어떤 기반이 되는 기폭제가 된다고 말씀드렸고, 삼성은 지금 로봇 상용화에 대해서 착착 이렇게 양산화 준비를 하고 있다. 누구를 통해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서. 자, 그러면은 왜 수혜인가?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수혜인데, 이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고고요. 자, 보면은 휴보라고 하는 로봇 진짜 잘 만들었죠. 국내에서는 뭐 그냥 그야말로 그냥 독보적이다 라고 할 정도로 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어, 만든 지가 벌써 이십 년이 넘었고, 창업자인 우리 어, 카이스트 박사 출신 대표님이 정말 피땀을 흘려서 만든 거라서 굉장히 기술력은 뭐 독보적이라고 하고요. 대량 생산 국면에서 로봇과 몸체, 관절 제어 이 종합적으로 해야 되는데 검증이 끝난 업체에 물량이 집중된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거기다가 삼성하면 뭡니까? 바로 품질 경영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대차보다 더 대량으로 휴머노이드 쪽은 수주를 하는 게, 그러니까 음, 삼성은 오랫동안 아이티 가전에서 입지를 그 다진 업체고, 어, 현대차는 자동차라는 약간은 다른 업체이기 때문에 또 그런 얘기도 지금 많아요. 그래서 삼성이 결국은 더 큰 파이를 먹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왜냐면 안전과 신뢰 에이에스. 왜냐면 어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막 걸어다니고 이제 부딪히고 할 텐데 안전 이런 것들이 또 엄청 중요해지거든요. 그만큼 어 삼성전자가 유리한 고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유리한 고지에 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로봇 상용화는 현장 제조, 물류, 안전. 자, 이게 이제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지금 로, 요리하는 로봇도 이미 다 만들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미 협동 로봇, 휴머노이드, 사족보행까지 모든 포트폴리오를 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일 번으로 적용을 할 게 제조 물류거든요. 이거는 지금 바로 돈이 들어와서 지금 수주가 내년부터 폭발할 텐데 여기에 지금 가장 많은 수주가 나올 예정이다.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하드웨어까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뭐 거의 독보적인 업체이기 때문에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인보우로보틱스 변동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십일월 달도 지금 오십만 원대에서 무려 삼십칠만 원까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있었고, 최근에도 눌림목이 있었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이런 맥점에서 자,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오는, 특히 이십일선을 이렇게 지지해주는 라인에서 사셔야 안전하게 매수가 되는데, 저희가 십구 일에 추천드려가지고 지금 추천드린 가격이 사십삼만 원이니까 어, 삼 거래일 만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네요. 그죠? 어, 십 퍼센트가 사십오만 원이니까 한 십이 퍼센트 났네요. 십이 퍼센트. 자, 삼 퍼센트 올랐고 오 퍼센트 올랐고 구 퍼센트 수익 났고 오늘 아, 십오 퍼센트 올랐네. 십오 퍼센트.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 보시면 저희가 어, 레인보우로보틱스 보이시죠? 십구 일 날 뭐라 써놨냐? 사십오만 원에 추천드리면서 이십육 년 내년이죠. 이 세대 로봇 공개를 당연히 할 거고 콜옵션까지 발동을 해서 최대주주 최대 지분 얼마나 그랬죠? 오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 특히 이 이십일선을 터치할 때 워낙 변동이 심한 주식이니까 이럴 때 사면 절대로 안 된다. 반드시 맥점에서 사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뭐 그전에도 너무 많지만 어, 시간 관계상 제일 최근에 맥점에 드린 것만 말씀드렸기 때문에 레인보우로보틱스 특히 변동성이 심합니다. 자, 이런 변동성에서 이런데 안 잡고 안전하게 잡으시려면 공부방에 입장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 댓글 상단에 봉단 디에스, 자, 고정 버튼 있어요. 요거 딱 클릭만 해주시면은 일 초 만에 그냥 자동으로 어, 문자 보내서 신청이 되니까 신청해 주시고, 오류가 날 경우를 대비해서 더 확실한 방법, 봉달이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은 바로 저희가 공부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만 칠천 분 넘게 함께하고 계시고, 어, 현재는 지금 무료 강의방인데 지금 인원이 많기 때문에 어, 빨리 들어오시는 게 유리하시겠죠? 언제 어, 마감될 수도 모르니까. 연락 당연히 안 드리는 게 영업사원 자체가 저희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없습니다. 뭐 유료 결제 당연히 아니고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정보라든지 이렇게 타점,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바닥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같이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맥점을 잡으시려면 들어오시는 게 유리하다. 여기도 보시면 어, 무려 몇 분 들어보셨나요? 칠천오백 분 보시고 계시죠? 어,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잡으시려면 어, 문자로 요 번호로 번거로우시더라도 죄송하지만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로 숫자 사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아무것도 할 거 없고 바로 일 분 뒤에 어, 링크 가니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정말로 다양한 형태의 로봇을 이미 만들어 놨고요. 자, 이렇게 사족보행, 약간 강아지를 닮았죠? 이런 것도 옛날부터 다 만들어서 지금 시연을 해가지고 구동까지 잘 하고 있고, 휴머노이드 로봇 휴고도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어, 포지션 확대가 지금 되는 거를 본격적으로 인정을 하는 기사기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예전에는 그러니까 막 자체적인 조달 이런 이슈도 있었어요. 빅테크들이 뭐 인수해가지고 직접 만드네 뭐네. 근데 하다 보니까 어렵거든요, 이게. 그리고 제조업이라는 게, 이거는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수율 잡는데 결국은 잡힐 때까지 해야 돼서 이게 결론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야근을 해야 되는데 유럽과 미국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그래서 지금 특히 이제 고부가가치 제조업에서 할 수 있는 나라라고 해봤자 결국은 어디예요? 한중일, 그리고 중국과 비슷한 대만, 이거 네 개밖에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탈중국 여파도 있어서 이쪽으로 많이 갈 거다. 그래서 곧 대량 수주가 나올 지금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내년 바로 호재가 뭐냐? 내년에 바로 첫째, 삼성과의 이제 드디어 사업 확장입니다. 삼성 지분이 이제 어, 흐름이 사업 속도로 이어질 경우 레버러지를 가질 수 있고, 그러니까 지분 추가 투자할 수도 있고, 두 번째로 전자하고 반도체 이쪽에 어마어마한 지금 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요즘에는 뭘 하고 있냐면 무벡스도 움직이는 건데 스마트 팩토리로 싹 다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뭐예요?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무벡스 차트 보시면은 십일월에 팔천 원짜리가 지금 만 육천 원 딱 두 배 올랐거든요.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오늘도 급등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얘네도 현대차 계열의 뭡니까? 스마트 팩토리잖아요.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어, 삼성 계열의 스마트 팩토리 대장인데 늦게 움직인 거죠. 그래서 후속주로 가는 거니까 이걸 뚫고 현대무벡스 따라가려면은 최소한 최소한 두 배까지 못 가더라도 칠십만 원까지는 단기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생겼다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뭐냐, 협동로봇 모바일 휴머노이드 라인업 상용 확장입니다. 협동로봇은 도입할 때 장벽이 낮아서 산업 속도가 좀 빨라요. 왜냐면 여러 개 그냥 이어서 붙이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족 휴머노이드 이쪽은 안전점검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물류 로봇 막 배달하면은 사고가 나면 진짜 크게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조사가 뭘, 하, 뭘 합니까? 책임을 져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돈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 업체나 할 수가 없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그냥 독보적인 입지에 있다. 그래서 경쟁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전문가들이 다 얘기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내년에 이제 수주가 터질 거고요. 그래서 이제 실적 정기 부분을 좀 보면은 아, 실적이 그냥 드라마틱해져요. 이게 괜히 이게 시총이 높은 게 일 등이 아니라 이천삼십오 년 이제 베이스 기본만 하더라도 피이알 이십오면 적잖아요. 매출 일 점 오조에 순이익 천이백억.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매출 이 점 오조에 순이익, 어, 이천오백억. 시총 삼십 조. 그럼 세 배 오르는 거네요. 지금 십 조 정도 되니까 칠십오 조면은, 어, 십 조 되니까 칠 점 오 배. 아주 이거 이렇게만 돼도 기분이 좋을 것 같고, 어, 에스피지가 지금 백십팔 배인데 삼십오 배 많은 거 아니잖아요. 백, 백오십칠. 아, 제가 말도 더듬네 흥분해가지고. 백오십칠 조 되면 얼마예요? 예, 십오 점 칠 배. 어마어마한 상승이다. 자, 그래서 미래의 value를 좀 땡겨오는 금리 인하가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aggressive한 긍정적인 것도, 아니면 보통 아 나는 일곱 배만 먹을래 라고 하는 것도, 어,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이천삼십 년에 로봇 오에스 플랫폼 주도권을 잡으면은 multiple 프리미엄이 가능하니까. 이 오에스 플랫폼은 뭐냐면은, 어, 운영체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다 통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지금 굉장히 유리하다. 어, 레인보우가 두 발 세 발 앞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체크는 이제 저희가 이제 공부방에 올려드릴 건데, 대형 고객사 레퍼런스 요게 이제 공개가 돼야 되고, 삼성 말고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분기 매출, 연속 성장, 수익성 개선, 파트너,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확장까지. 그래서 이제 리스크는 뭐냐면 요거 또 중요하죠. 내년에 또 안 나오면 또 주가가 한번 눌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좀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한 게 딱 차트만 봐도 올해 이월부터 이때 이미 사십만 원이었거든요. 어, 거의 뭐 이제 이십칠만 원, 팔만 원까지, 이십오만 원까지 빠졌네. 빠졌다가 다시 한번 급등했다 빠졌다가 올라갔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이벤트에 강하고 어떤 변동성이 좀 심하게 올라가요. 자, 그러면서도 꾸준하게 추세는 살아있는, 그래서 신고가를 찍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보다도 매수매 타이밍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고무적인 거는 지금 이게 파란색이 외국인 매수인데, 자, 보시면은 이때부터 외국인이 계속 모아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언제부터냐? 자, 팔월부터 기관하고 외국인이 쌍끌이로 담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닙니다. 이제는 이제는 신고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눌림목에 신규 매수 타이밍이지 매도는 이제 아니다. 그래서 매수 관점이다 지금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마찬가지로 관련주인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변동성이 엄청 심합니다. 떨어질 때는 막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두 개 합쳐서 지금 이십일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어마어마한 변동성이죠. 근데 뭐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 특히 십구 일 같은 자리는 정말 좋은 자리잖아요. 이렇게 지지율을 확인해서 양봉을 띄우는 그 다음 날은 안전한 자리, 거-, 그러면서도 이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이 매물대를, 그러니까 여기 다 물려, 여기서 다 물려있는 사람들을 다 소화해주는 이런 자리가 정말로 좋은 자리였고, 어, 그랬을 때 이게 이제 투자 경고가 십구 일에 해지가 됐어요. 그러면은 미리 다 알고 있으면 매수하는 거 아닙니까? 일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십 퍼센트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하루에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 그 다음날도 어, 지금 육 퍼센트 수익이 났으니까 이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다. 그러면은 이런 자리에서 잡으면 좋겠죠. 왜? 지금은 변동성이 심한 장세니까, 어, 타점을 기다리고 있다가 매수하면은 정말로 단기간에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변동이 심한 이 에스피지를 저희가, 어, 언제냐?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이렇게 드렸는데 몇 시에 드렸냐면 한 열 시 반쯤 드렸어요. 이때 한 칠만 오천 원 선에 드려가지고 딱 매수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 만에 몇 시간 뒤죠? 자, 얼마 찍었습니까? 구만 사천이백 원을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 확실하게 수익이 났죠. 어, 칠만 원대부터 구만 원까지 갔으니까 칠삼 이십일 아닙니까? 거진 삼십 퍼센트, 최소한 이십오 퍼센트가 얼마입니까? 그냥 하루 만에 월요일날 수익이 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 십구일날 무료 추천주 에스피지 총대장 칠만 육천 원 땅땅땅 이렇게 추천을 해가지고 칠천오백 분 가까이 보신 거죠. 그래서 공부방 들어오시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물론이고 이렇게 에스피지처럼 어차피 로봇 관련 주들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데 어디서 드리냐? 아, 맥점에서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참여하시면은 이런 혜택들을 누릴 수 있다. 저 봉달이가 서두에 인사드린 어, 황금 봉달이 선물을 드릴 수 있다. 자, 중요한 건 뭐예요? 돈 받나요? 아니죠. 무료죠. 그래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여 방법 안내 드릴게요. 봉달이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만 딱 보내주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는 레인보우로보틱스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많아요. 어, 이 세대 로봇도 또 어, 출시되는지를 봐야 되고, 또 수주 같은 부분, 그 다음에 삼성이 지분을 늘리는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checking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어, 더 큰 수익이 나시기 때문에 어, 저희 방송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